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36절부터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3장 36절부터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아멘. 미국 미시간주에 가면 실패 박물관이라고 하는 박물관이 있다고 합니다. 그 소비자의 외면으로 시장에서 사라진 한 13만여 점 정도 되는 그런 물건들을 전시를 하고 있는 그 박물관이 바로 실패 박물관이라고 하는데요. 한 가지 재미있는 것은 그 박물관의 관람료가 굉장히 비쌉니다. 우리가 박물관 요즘에 가보셨는지 모르겠지만 한 1, 2만 원 정도면 들어갈 수 있잖아요. 여기는 한 15만 원 정도, 20만 원 정도를 내야지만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거액의 관람료에도 불구하고 많은 기업의 경영진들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왜 사람들이 실패를 보려고 많은 돈을 지불하고 찾아오는 것일까? 여러분, 그 이면에는 어떤 마음이 숨겨져 있는 것이죠? 실패를 거울 삼아 나는 실패하지 않을 거야 라는 것이 그들의 속마음 아니겠습니까? 이 박물관을 세운 로버트 맥메스라고 하는 사람은 기업들이 실패한 뒤에도 실패 이유를 제대로 곱씹어 보지 않은 채 계속 새로운 제품만 세상에 내놓는다라고 한탄하면서 박물관을 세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실패하지 않으려고 우리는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그런데 오늘 이 박물관을 세운 사람의 말처럼 사람들이 실패로 돌아보지 않고 또 우리는 실패하고 또 그렇게 넘어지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인생이 아닌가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어떠셔요? 오늘 하루는 성공하실 겁니까? 아니면 실패하실 겁니까?
오늘 한 가지의 실패 이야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실패 이야기가 성경에 그려지고 있죠. 바로 베드로의 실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베드로의 실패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예수님의 영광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전에 읽었던 말씀 가운데 예수님께서 영광을 얻었고 라고 31절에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 31절에 영광을 얻었다라는 것을 여러분 잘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영광을 얻었다라고 말하는 헬라어로는 에독사스데, 이 독사조라고 하는 그 말은 높임, 찬양을 받는다, 높여진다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영광을 얻었고라고 하는 그 영광을 얻은 예수님의 그 말씀 가운데 여러분 그 이후에 진행되는 그 내용을 보면 예수님은 정말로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영광을 얻으셨습니까? 우리는 신앙의 고백으로는 영광을 얻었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그분의 삶의 마지막은 십자가셨고 우리가 늘 말하는 것처럼 그 십자가의 저주를 지셨고 죽으셨고 또요, 그것이 그분에게 정말로 영광이 있다라고 말은 하고 있지만 우리가 볼 때는 영광이 아닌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영광이다라고 말하는 것은 저는 요한복음 13장에 이르러서 당신이 십자가의 그 이야기를 하면서 끝까지 이것이 영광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이 세상에 있는 그분의 마지막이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는 것이었지만 끝까지 변하지 않는 한 가지가 있었다는 것 때문에 이것이 영광이라고 예수님께서는 단호하게 이야기하실 수 있었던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다른 상황은 내가 컨트롤하지 할 수 없는 상황이 있어요. 예수님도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당신이 능력이 있으셨지만 당신이 하실 수 있는 일에 조금 더 집중을 하셨다는 것을 말하고 싶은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십자가를 지게 하려고 하는 그들의 음모, 그들의 술수, 그들의 어떤 면에서는 자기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그 수많은 공격들, 이것은 예수님께서 그냥 내버려 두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성경 곳곳에 보면 그들을 죄악 가운데 버려두셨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들이 가끔 나오잖아요. 무슨 얘기냐면 그들은 그들의 실패에 대해서 예수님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에 대한 그 배신, 하나님에 대한 도전에 대해서는 예수님이 그렇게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어디에 관심이 있으세요? 당신이 하실 수 있는 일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지금 하실 수 있는 일이 무엇입니까? 십자가의 그 보혈의 피로 생명을 살리는 일이 예수님에게는 더 관심 있는 일이셨어요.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그 일은 이루실 자신이 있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를 지는 그 저주 아래서도 당신께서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광을 얻었다라고 말하는 것은 나중에 천국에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기 때문에 영광이다 그런 말이 아니라 당신이 생명을 던져서 내가 끝까지 너희를 사랑할 수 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내가 목숨까지 버릴 수 있다라는 그 자신감, 그리고 그 상황에 대해서 당신이 자신감이 있으셨기 때문에 영광을 얻었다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없는 일, 우리가 컨트롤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 애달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예수님처럼 끝까지 변하지 않는 믿음, 끝까지 변하지 않는 사랑, 내가 끝까지 붙들고서 변하지 않을 수 있는 그 자신감 있는 그것을 붙들고 나아갈 때, 영원한 것을 붙들고 나아갈 때 우리에게도 예수님처럼 우리도 영광을 얻었다라고 자신 있게 말하게 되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여러분, 오늘 실패하기를 원하십니까? 성공하기를 원하십니까? 성공요. 그 성공은 무엇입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영원한 것을 향한 그 마음을 끝까지 유지하고 끝까지 걸어가는 것, 그것에 대해서 집중할 때 우리는 성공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영광은 그러네요. 끝까지 사랑하신 거네요. 제자들이 배반할 것을 알면서도 끝까지 예수님은 그 사랑을 포기하지 않으신 거네요. 이렇게 말 안 듣는 저 같은 사람이 많은 이 땅을 바라보면서도 예수님은 십자가의 사랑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네요. 예, 그분은 성공하셨습니다. 오늘 반대의 사람이 나오죠. 바로 베드로입니다. 그의 실패에는 예수님의 성공과는 전혀 반대의 길을 걸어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의 실패 이야기는 우리가 뒤에 나오는 이야기들을 보면 그가 배반하고 실패한 것은 알고 있는데 37절과 38절의 베드로의 이야기를 보면 절대 실패하지 않을 것처럼 이야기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37절의 내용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아멘. 여러분, 여기서 주를 위하여라고 되어 있는 이 단어는요, 휘페르라고 하는 단어인데 주를 위하다, 이것은 주를 위하여, 내가 누구를 위하다, 이것보다 이런 단어로 좀 바꾸면은 조금 더 어감이 살아날 수 있어요. 내가 주를 대신하다라는 단어로 말입니다. 대신하다라는 단어를 언제 쓸 수 있죠? 주를 대신하다라는 말은 민족을 대신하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아니면 내 사랑하는 자녀를 대신하다.
아니면 친구를 대신하다. 이 대신하다라는 단어가 어떤 단어예요? 내가 누구를 위해서, 내가 당신 위해서 기도할게. 이런 단어 정도가 아니란 말이에요. 이 휘페레라는 단어는 대신하다. 내가 민족을 위하고 자녀를 위하고 내가 친구를 위한다는 것은 무엇도 불사하지 않겠다는 이야기입니까? 목숨도 불사하지 않겠다는 얘기예요. 지금 베드로가 말하는 것은 내가 주를 위하여 라고 말하는 것은 내가 예수님 대신해서 그냥 저기 가서 땅 한번 팔게요, 이 정도 이야기가 아닙니다. 내가 예수님 대신해서 죽을 수 있어요. 그렇게 자신 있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베드로가 이렇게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결국은 실패했단 말이에요. 왜 실패를 했을까? 왜 그가 예수님은 끝까지 당신의 그 길을 걸어가시고 당신이 끝까지 변하지 않는 그 사랑으로 영광을 취하셨는데 왜 베드로는 실패했을까? 그것을 대비해서 보면 우리는 아, 베드로의 실패는 거기 이유가 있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베드로의 실패의 그 자리는 지금 베드로는 오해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걸어가는 그 길에 대해서 자기가 대신하겠다라고 말은 하지만 베드로의 마음 가운데는 어떤 마음이 들어있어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베드로는요, 예수님이 아직도 십자가를 지실 것에 대해서 그는 상상도 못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요, 아직도 영광의 자리라고 말한, 영광을 얻었다라고 말한 31절의 그 이야기가 내가 왕관을 얻었다 정도로 이해하고 있는 거예요. 즉, 예수님의 그 영광을 취하시고 예수님이 그가 걸어가시는 그 길이 겸손과 그리고 헌신과 때로는 죽음도 불사하는 그런 사랑에 대한 베풀음에 대한 것이라고 상상도 못한 거예요. 여러분, 진짜로 우리가 누구를 대신해서 할 수 있습니다라고 자신 있게 말을 하는데 그 사람이 진짜로 걸어가는 길이 모든 것을 버리는 길이에요. 모든 것을 어떤 것도 얻지 못하고 취하지 못하고 자기 자신을 내어주는 길이라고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로 대신할 수 있습니까? 베드로는 그것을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의 착각이 그를 오만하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말을 너무나도 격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를 자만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헛된 말을 뱉고 자기가 무슨 말을 했는지 알지 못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나를 따르라, 나와 함께 영광의 길에, 그리고 나와 함께 이 길을 걸어가자라고 요청하십니다. 여러분은 아시잖아요. 예수님의 걸어가신 그 길을 알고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분을 대신해서 함께 걸어가기를 소원하고 있다면 우리는 베드로보다 조금 더 나은 사람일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오늘 제가 서두에 말씀하신 것처럼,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오늘도 성공하기를 원합니다. 실패하지 않기를 원합니다라고 여러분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그 성공의 이면에는 어떤 마음이 담겨 있습니까? 예수님 믿으니까 오늘 하는 일이 다 잘 되는 거야. 맞아요. 그것도 성공이에요. 내가 오늘 돈도 많이 벌었고 내가 오늘 남들 갖지 못한 거 가진 거야. 예, 그것도 성공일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그 성공에는 그런 것만 담겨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때로는 내어주는 것이잖아요. 때로는 조금 더 양보하는 거잖아요. 때로는 내가 조금 더 어려움에 처하는 것을 기꺼이 하는 거잖아요. 그럴 자신도 있으셔요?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성공하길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그 대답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진지하게 그 무게감 있게 이 단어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를 위하여라고 말하는 이 단어가 베드로는 가볍게 여겼을지 모르지만 우리에게는 무겁게 다가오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오늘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영광의 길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에서 내가 조금 더 사랑하고 내가 조금 더 희생하고 내가 조금 더 예수와 함께 걸어가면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그 성공, 세상에 인정하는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성공에 여러분들이 오늘 걸어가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말씀을 맺으면서 이런 이야기를 좀 들려드리고 싶네요. 소설가 황순원 씨를 잘 아시죠? 그가 원형 방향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를 소설에서 썼다고 합니다. 이거를 그 독일어로 Ringwanderung이라고 하는 독일어가 있어요. 저 독일어를 잘 모르지만 살아도 저는 독일어 잘 못합니다. 살았어도. 근데 Ringwanderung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원형 방향이라는 것으로 번역을 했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내용은 굉장히 쉬워요. 어디 길을 잃었어요. 산에서 길을 잃었는데 걷다가 보면은 그 길이 또 나타나요. 그런 거 경험해 보셨습니까? 예, 그런 일이 있잖아요, 가끔. 그런 거를 이제 일컬어서 원형 방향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길을 걸어가는 자 아닙니까? 우리가 역사의 길을 걸어가요. 2016년 오늘을 걸어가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Ringwanderung, 원형 방향 걸었는데 또 그 길이 나타나는 거예요. 또 실패의 길이 나타나는 거예요. 아, 괴롭습니다. 그 길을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요, 여러분, 예수님에게 마음을 옮기는 거예요. 그분의 십자가에 우리가 조금 더 기대는 거예요. 베드로는 실패했어요. 맞죠? 베드로는 실패했는데 그 실패, 아유 베드로는 실패했어, 손가락질 할 수 있어요? 아유, 할 수 없어요. 베드로의 실패는 곧 우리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결코 실패하지 않은 분이 한 분 계시네요. 누구죠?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에게 기대하세요. 예수님에게 의지하세요. 그분이 우리의 삶의 나침반이고 그 십자가가 등대가 아닙니까? 그 링 반대로 그 원형 방향에서 이제는 벗어나서 올바른 길에 접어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쫓아갔던 것, 그것이 진짜가 아니라 진짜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따라가는 정말 오늘 하루가 되시는, 그래서 어제의 실패를 딛고 일어서서 오늘은 성공하게 되는, 진짜 성공을 취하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영원을 잡게 하시고 우리가 실패의 자리에서 서서 또 실패를 부여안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전 존재와 전 역사를 관통하고 계시는 예수님의 그 끝없는 사랑과 영광에 기대어 오늘 진짜 성공을 맛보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도우실 것을 믿사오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공동기도문 7번 말씀삼운동 온세계 선교에 대한 기도를 함께 교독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성경의 중심 가르침 말씀삼운동 온세계 선교의 비전은 주님이 말씀삼 공동체 성락성결교회에 주신 명령임을 믿습니다. 이 소명을 사명으로 받아 순명하여 이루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문제를 통찰하는 지혜와 한계를 넘어서는 용기를 주시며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사람들을 보내주시어 거룩한 영적 부흥을 함께 누리고 나누게 하옵소서. 아멘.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다음과 같은 기도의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그리고 오늘 금요 심야 기도회와 싱크 청년의 금요 모임을 통해서 세밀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또한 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태아 영아부터 싱크 부서까지 다음 세대들이 말씀으로 잘 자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오는 주일 31일 오후 2시 반에 진행될 장년부 여름 성경주일을 통해서 말씀을 더 깨달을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진행되고 있는 일본 단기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는 오늘의 기도 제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이타마 리빙 라이프 교회로 지하철로 이동하는데 그렇게 안전을 지켜주시고 어린이들과 함께하는 시간, 부모님들에게 신앙교육을 하는 시간을 통해 참여하시는 분들이 큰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중보기도의 요청이 있었습니다. 꼭 구체적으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단기 선교를 떠나고 또 준비하고 있는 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몽골과 인도네시아 국내 단기 선교를 위해서 특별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부 여름 행사에 하나님의 복을 내려주실 때 중등 다윗 그리고 고등 다윗 태영 사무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우리나라를 포함하고 있는 극동아시아 지역을 안정시켜 주시고 평화가 이룰 수 있도록 주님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의 제목과 개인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삶의 자리로 나아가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주의 길을 내는 자리에서 날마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그 십자가의 길을 온전히 걸어가기를 소원합니다. 내가 원하고 내가 바라보던 그리고 내가 소원하는 그 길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바라보게 하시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그 소망의 길로 우리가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바라보만 하면은 우리가 그 심야 기도회와 그리고 싱크 금요 모임을 통해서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우리 교회 태아 영아부터 싱크 목사까지 다음 세대들이 말씀으로 잘 자라날 수 있도록 주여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일에 진행될 장년부 여름 성경 주일을 통해서 말씀을 더 잘 깨닫게 하시고 아버지 주일의 말씀을 선포하신 목사님 그리고 또 강의를 할 귀한 장로님을 붙들어 주셔서 우리가 그 말씀과 강의를 통해 하나님으로부터 깨닫는 역사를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진행되고 있는 일본 단기 선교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오늘 사이타마 리빙 라이프 교회로 이제 지하철로 이동한다고 합니다. 주님 안전하게 하시고 길을 잃지 않도록 인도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어린이들과 함께하는 시간, 그들의 부모님들에게 신앙교육을 하는 시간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그 참여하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큰 은혜를 아버지 하나님 맛볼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단기 선교를 떠나는 팀들이 있습니다. 오는 주일에 떠나는 몽골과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8월에 떠나는 인도네시아 또 국내 단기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오니 주님께서 그 팀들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안전하게 하시고 그 사역에 열매가 가득할 수 있도록 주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교육부 여름 행사에 하나님의 복을 내려주실 때 아버지 하나님 오늘부터 시작되는 중등 다윗의 여름 수련회 그리고 고등 다윗 교회 아버지 하나님 여름 어제부터 시작되는 여름 수련회 그리고 태영 사무엘 아버지 하나님 주님 8월에 진행되는 여름 아버지 하나님 여름 행사 가운데 함께 하셔서 그들의 삶이 풍성해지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은혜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나라가 모든 이 극동아시아 지역에 하나님께서 평화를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너무나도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나라가 열강들에 둘러싸여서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힘든 결정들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혜롭게 하시고 열강들의 둘러싸임보다 하나님의 능력이 더 크심을 알고 하나님께 기대며 하나님께 간구함으로 이 어려움을 돌파할 수 있도록 주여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각자의 기도 제목과 저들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은혜가 나타날 수 있도록 말씀 붙드시고 인도하실 줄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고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영상 말씀 안에 우리 삶의 자리에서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실 줄을 믿습니다. 아버지, 통신자 말씀 주여 주께 간구하오니 주여 주시옵소서.